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 한 그 약속, 이 세 가지 맹세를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 세 가지를 맹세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다음 주 주보에 써서 보내드릴 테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스스로 거울 보면서 주님, 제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주님, 저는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겠습니다. 주님, 저는 매일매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을 힘입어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매일매일 선포해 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를 묵묵히 그 뜻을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보십시오. 그러다가 뒤돌아보면요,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진 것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 기쁨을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기쁨으로 발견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